안녕하십니까. 양평 전원뉴스 공인중개사 전원뉴스 부동산입니다. 제가 오늘 촬영을 안 할 수 없는 아주 특별한 매물 제가 하나 들고 왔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주택이고요. 주인분의 정성이 주택 짓는데 오롯이 다 들어갔다 라는 걸 제가 제대로 느꼈습니다. 여기는 돌과 나무와 그리고 자재 하나하나도 인테리어 업을 하셨던 주인분께서 하나하나 모든 걸 다 신경 쓰셨고, 작은 자재 하나나 특히 돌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하게 좋은 자연석을 사용하고 있는, 멀리 홍천에서부터 다 공수해서 날라온 돌값만 해도 1억이 들어간 그런 주택입니다. 보시면 잔디마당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와중에 중간중간 이런 자연석 경계들이 아주 예쁜 모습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 가운데 이런 소나무들, 예쁘게 다 살린 소나무들, 이런 걸 다 보실 수 있어요. 여기에 자연환경적으로 보여지는 어떤 이런 느낌 자체가 완전히 풍광 자체가 자연 속을 내 품 안에 그대로 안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그대로 가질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마어마하게 괜찮은 요 집 제가 강추드리면서, 요 부분을 보시면 여기에 있는 돌들 다 자연석으로 아주 예쁜 것들 이렇게 나눠 세워 두셨고요. 제가 요 집 일단 하단에 여긴 주차를 최소한 3대를 댈 수가 있어요. 왜 3대라고 했느냐, 이렇게 내려가면 이쪽으로 계단을 내려가서, 계단도 아주 튼튼한 계단들입니다. 이쪽 편으로 주차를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그냥 얼른 보면 뭐 대형차 뭐 한 대 되고, 그리고 약간 작은 차 한 대 또 될 수 있는 그 공간이 나옵니다. 올라오는 길 시원스럽게 넓은 교행 가능한 길이고요. 여기는 모든 돌들이 그 홍천에서 가져온, 공수해온, 정말 알아보시는 분들은 알아보실 만큼 굉장히 예쁜 자연석 돌입니다. 이렇게 돌담으로 다 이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가 하단이고요. 그리고 제가 윗단에 있는 주차 공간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튼튼한 계단을 밟고 올라오셔서 주택으로 이제 들어가는 쪽, 다시 여기 작은 화단이든 큰 쪽 텃밭이든 모든 관리 자체가 너무너무 잘 돼 있고, 시골의 전원 풍경 자체를 아주 예쁘게 그리고 고급스럽게 하나하나 다 신경 써서, 역시 인테리어를 전공하셨던 부부가 만들어 놓으신 집이라 뭐가 좀 다르다라는 생각. 그리고 요 계단도 좀 보십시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 고양이들이 있네요. 태양광 설치가 돼서 이렇게 옛날 생각나는 툇마루 같은 이렇게 테이블이 놓여져 있고, 이쪽으로도 또 수전이 파여져 있습니다. 아랫단 수전, 윗단 수전, 물이 너무 잘 나온다고 하시니까 그것도 너무 괜찮습니다. 이쪽 데크 올라오시면 데크 쪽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가 주차 공간 또 보여드린다고 하셨죠? 데크 한쪽 끝으로 정말 시원스럽게 잘 자란 소나무. 이 마을 이름이 솔향 마을입니다. 솔냄새가 아주 멋지게 나는 솔향 마을입니다. 이쪽 편으로 중문으로 이제 나가서 보시면 이쪽 공간에서 차량을 2대 내지 3대 이렇게 대실 수 있는, 지금은 차량 2대가 아주 여유롭게 양쪽 간격 넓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 해서 주택 후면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 쪽, 그리고 이쪽 화단 아주 작은 데서부터 이렇게 포인트를 다 주셨어요. 이쪽도 돌계단, 자연석 경계 쭉, 그리고 전체적인 이미지, 아래를 바라보는 이런 풍광 자체가 영구 조망으로 펼쳐지는 그런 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예쁜 집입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이제 주택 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디를 보나 정말 여기가 풍광에서만큼은 양평 시내 어디 양평 전체를 따져서도 풍광만큼은 정말 떨어지지 않는 아주 아름다운 풍경 자랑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튼튼하게 시공된 현관문 쪽을 열고 들어가시면 굉장히 넓은 전실 앞 공간에서 이렇게 6칸짜리 신발장 굉장히 높습니다. 요건 역시도 아마 그 시중품으로 이제 보기는 힘들 거예요. 슬라이딩 도어 열고 들어가시면 바로 오른쪽으로 제가 들어갈게요. 보시면 이제 정말 멋진 거실. 거실은 그냥 제가 단순하게 표현해서 정말 적당하게 딱 넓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벽면에 다 이제 칠을 하시고 윗면에 천장 도배한 LG 제품인 실크 벽지는요, 아마 일반 전원주택에서 이런 실크 벽지를 시공한 데가 아마 없을 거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현관 쪽으로 바깥에 보이는 소파에 앉아서 바깥에 보이는 풍광 역시도 예술입니다. 이게 산수화지 그냥 바깥 보고 있는 그런 풍광은 아니다, 이런 생각. 접이식으로 이중 마감해 놓고요. 또 이중창으로 해서 아주 튼튼한 LG 제품으로 창호도 만들고, 갤러리 창 역시도 드문드문 이렇게 딱 맞게끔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싱크대 쪽으로 와서 아일랜드 식탁 옆쪽으로 해서 요 싱크대가요, 일반적으로 설명드리기가 좀 쉽지는 않은데 이거는 정말 전문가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시중에 파는 어떤 그런 게 아닙니다. 시중에서 뭐 한샘이다 뭐다 하는 그 정도의 제품이 아니에요. 어디에 굉장히 고급 주택에 납품돼야 되는 걸 여기 사모님께서 어차피 인테리어 하시는 분이라 거기에서 자재를 다 일일이 공수해서 와서 이렇게 시설을 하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갤러리 창도 싱크대 앞에서 바깥 풍경 자체가 아주 예쁘게 보여질 수 있는 그런 장면이 펼쳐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역시도 똑같이 있고요. 그리고 싱크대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이렇게 냉장고 포함해서 저기 세탁기까지 이렇게 아주 여유로운 공간, 짐이 많으세요. 그리고 제가 아까 설명 다 못 드렸던 부분인데, 여기 베란다 쪽 이쪽에 있는 요 칸막이 요 자재가, 요 목조처럼 보이는 이 자재가 아기들 우유 젖병 만드는 그 자재입니다. 그만큼 친환경적으로 신경을 많이 쓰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천정을 보셔도 아름답고 2층에서 바라보는 어떤 느낌 자체도 굉장히 좋은 느낌, 그걸 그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층에 있는 거실 쪽 화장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여기가 사모님의 아주 독립된 공간인데 보통 화장대 형식의 어떤 공간 이렇게 가지고 있다. 그리고 여기서는 모든 전등들이 다 그 방에 맞는 어떤 전등의 역할을 하고 있다. 여기는 사장님 집무실, 집무실이고 이렇게 독서방, 각종 어떤 그런 걸 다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이다. 여기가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지금 짐이 많아요. 감안하셔야 돼요. 드레스룸 쪽에도 갤러리 창을 또 빼놓으셨고, 그리고 제가 시원스러운 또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튼튼한 계단, 계단 정말 안정감 있고 소리 하나 안 나는 정말 튼튼한 계단. 계단 딛고 올라섰습니다. 딱 올라서서 왼쪽에 보시면 여기 통로, 중간 통로 공간도 잘 이용을 하면 굉장히 재밌는 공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요. 여기 한번 보십시오. 여기가 또 다른 사모님의 이제 다실처럼 쓰는 공간인데 보십시오. 바깥에 또한 시선의 회피도 없는 풍경 자체가 한눈에 다 내려다 보인다. 이런 거. 그리고 여기다 티테이블 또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편백나무로 위아래까지 다 둘러쳐진 그런 모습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집이 너무 어쨌거나 살기 좋은 느낌 자체를 그대로 안고 있다. 통로에 있는 중간 베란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넓게 여기서도 풍광 하나만큼 기가 막히게 떨어지는 이런 모습. 여기도 공간을 잘 쓰면 아주 멋진 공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2층에 있는 화장실 공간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화장실 공간 보셨고요. 2층 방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으로 또한 이렇게 창고 공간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2층에 학생이 공부를 하고 있어서 제가 반대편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2층도 등 하나서부터 아주 예쁘게 만들어져 있는 그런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오늘 이런 고급 주택을 제가 많이 찍는 편은 아닌데 어쨌거나 가성비가 너무도 좋기 때문에 제가 이 집 꼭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한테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집 정말 괜찮습니다. 네. 가성비 최고 짱, 풍광 짱, 그리고 하나하나 인테리어에서부터 건축자재 짱, 짱, 짱. 제가 장담하는 물건.
지금까지 전원뉴스 공인중개사 전원뉴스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